가장 힘들다고 하는 경기 중에 하나가 10K입니다. 여러분 뛰시는 이 10km 절대 짧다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가짐을 난 오늘 풀코스를 뛴다라는 마음으로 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그 약속의 의미로 함성 10초간 발사! 여러분, 어마어마한 좋은 소식, 5분 뒤에 출발한다고, 5분 뒤에 출발할 수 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왜냐? 하프 후미 충분히 빠져나간 뒤에 국채보상 기념 공원으로 출발시킨 뒤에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마음껏 달릴 수 있도록, 왜냐면 교통 통제라는 게 있거든요. 네, 시내를 달리다 보니까 여러분이 조금은 네, 이해하면서 네, 양보하면서 뛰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출발 3분 전입니다. 출발 3분 전. 자, 혹시 뛰다가 불편하신 분들은 우비를 벗고 뛰어주시길 바랍니다. 와, 10km에는 뭐 점퍼 입고 뭐 완전히 네, 어마어마하시네. 네, 두꺼운 옷 입고 뛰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자, 마라톤 처음 오신 분들은 대본도 등에다 달고 두꺼운 옷 입고 막 뜁니다. 네, 괜찮습니다. 어떻습니까? 완주만 하면 되죠. 자, 풀코스 하프는 지금 즉시 나와주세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숨어 계시지 마시고, 자, 아직도 출발을 못한 풀코스나 하프 선수들 계시면 지금 즉시 출발 부탁드립니다. 네. 자, 오늘 대구 마라톤에 올해 86세 한옥두 어르신이 와 계십니다. 이분이 마라톤을 1000번을 넘게 뛰셨어요. 정말 여기저기 정말 세계 4대 마라톤 다 뛰시고 국내도 1000번을 넘게 뛰신 86세 한옥두 어르신, 오늘도 안전하게 마라톤 완주하시길 네, 응원해 드립니다. 자, 이제 출발 2분 전 다시 한번 10km 10K 소리 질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옆에 선수들에게도 잘 뛰라고 보내주시고, 우리 달미 여러분들이 엄청 젊어졌어요. 요즘은 마라톤 붐이 일어나서 전국 마라톤 대회 다니다 보면 정말 젊은 피, 네, 확실히 젊어졌다는 걸 느낍니다. 젊다고 잘 뛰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안전하게, 완벽하게, 네, 완주하신 분들이 잘 뛰는 겁니다. 내가 준비한 만큼 잘 뛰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이제 출발 1분 전인데 아직까지도 출발을 못한 하프, 네, 풀코스 선수들 출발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시면 주로가 우리 10km는 1차 저기서 반환한 다음에 여기 가시다 보면 지하차도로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만약에 위쪽으로 가면 여러분은 하프나 풀코스 따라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못 올 수가 있습니다. 지하차도로 반드시 네, 이동하셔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안 까먹으려면 눈 부릅뜨고 앞에 선수 잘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출발해야 된다고 사인이 왔습니다. 자, 오른손 높이 들고, 자, 풀코스보다 하프보다 더 크게 카운트다운하고 출발합니다. 아시겠죠? 한 목소리로 5, 4, 3, 2, 1, 10km 출발!